군복 입은 한 남성이 폐지가 가득 담긴 손수레를 힘겹게 밀며 횡단보도를 건너가고 있습니다. 그 뒤를 어르신이 따라가고 이들 뒤에선 버스가 호위하듯 천천히 움직입니다. 남성이 화면에서 사라지자 따르던 버스는 비상등을 켜고 멈춰섭니다. 한참을 그러다 다시 움직이는 버스. 얼마 뒤 남성이 이렇게 나타나 버스에 올라탑니다. 해당 영상은 지난 8월 1일 낮 1시쯤 경기도 안양시 동안구 비산대교 사거리에서 찍힌 사진 한 장 덕분에 알려졌습니다. 바로 이 사진. 그날 페이스북 페이지 육군훈련소 대신 전해드립니다에 올라온 사진인데 어르신의 손수레를 대신 밀어준 군인의 사진이었습니다. 군인은 복장으로 봐서 해병대원인 듯 했습니다. 사진을 제보한 주인공은 박성호 씨. 택시를 타고 이동하다 폭염 속에 멈춰선 손수레를 발견합니다. 손수레에는 폐지가 너무 많이 실려 있었고 이 때문에 어르신은 오도 가도 못하는 상황이었죠.
이제 또 내리막길에서는 이제 끄는 힘보다 이제 밑으로 쏠리는 힘이 더 크니까 그것 때문에 힘에 부치셔가지고 잠깐 이제 정차하신 것 같은데, 이제 거기가 이제 아트 사거리에서 좌회전으로 들어오는 구간이거든요. 근데 거기서 막혀버리면은 좌회전에서 들어온 구간부터 정체가 쭉 이어져서 아트 사거리 전체가 혼잡해지는 상황이 되는 거죠. 거기에 버스도 다니니까 위험에 항상 노출이 돼 있는 구간인.
그때 버스에서 군인이 내립니다. 사실 제보자 성우 씨는 2022년 7월 전역한 직업군인 출신이어서 군복 차림의 청년들에게 시선이 쏠리는 경우가 많다고 해요. 버스에서 내린 이 군인은 어르신에게 달려가더니 손수레를 대신 밀기 시작합니다. 손수레는 꽤 무거워서 신호등을 건너는데 2분이 넘게 걸렸습니다. 그래도 이 군인 덕분에 손수레와 어르신은 안전한 곳으로 피할 수 있었습니다. 그런데 이 와중에 놀라운 건 말이에요. 뒤쪽에 늘어선 차량의 운전자들이 경적 한번 울리지 않았다는 사실입니다. 이 장면을 본 네티즌들은 주인공을 찾아 포상해야 한다고 입을 모았습니다. 급기야 해병대가 사진 속 인물을 직접 찾아 나섰는데 한참 만에 사연의 주인공이 해병대 이사단 군악대에서 근무하고 있는 권기범 중사라는 걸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. 권 중사는 이날 전입신병 인솔 임무를 수행하다 위험에 처한 어르신을 보고 버스에서 내려 손수레를 안전지대로 옮겨놓았다고 해요. 그러고는 어르신을 살폈는데 지친 기색이 역력해 그늘 밑으로 안내하고 안정을 되찾으실 때까지 보살폈습니다. 권 중사는 자신의 행동에 대해 군복을 입은 군인으로서 어려움에 처한 국민을 돕는 것은 당연한 일이라며 대수롭지 않다는 듯 말했는데요. 그렇게 말하는 권 중사야말로 우리 사회를 지탱해주는 진짜 군인입니다. 구독하고 알림 설정해주시면 폭염에 어르신을 도운 권기범 중사처럼 우리 사는 세상을 살맛나게 만들어주는 작은 영웅들의 이야기를 들려드릴게요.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